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랜만에 포켓몬 모드 오 일차를 진행하는 날인데요. 어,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거 지금 파이어로 소환할 수 있게 구슬을 준비를 했어요. 구슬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없어졌다. 오프닝 찍는 사이에 사라졌다. <laughs> 저 앞에 분명히 메탕이 있었거든요? 이게 메탕이 되게 안 잡힌다고 하는 의견이 많더라고. 그래서 메탕을 한번 잡아보겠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오니까 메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여기서 메탕 이따 잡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걱정했던 것처럼 없어졌네요. 오프닝을 찍으면 없어질 거라 생각했거든요. 정말 없어졌어. 그래서 나중에 메탕 한번 찾아볼게요. 메탕이 잘 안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잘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확인해보고 싶어서. 자, 그럼 남은 한 마리 채우겠습니다. 파이어를 바로 소환하러 가죠. 아, 맞다. 얘 평화주의자지. 이상해, 이상해권 넣어야 될 것 같아. 솔직히 공격 기술 하나도 없는데 데리고 다니기가 좀 그래서 넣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동하는 건 좀 못 쳐. 아, 이동하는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넣기가 좀 그래. 자, 현재 모든 구슬이 전부 다 채워졌죠? 자, 그리고 구슬은 어, 이게 확실하진 않거든요. 이게 제가 채운 거라서 확실하진 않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이펙트가 되더라고요. 차는 게 마지막에는 다 똑같은 것 같고 한 뭐 이백사십, 거의 이백칠십 마리 남았을 때 뜨더라고. 확실한 애, 수치는 아니에요. 제가 그냥 했을 때마다 어, 바뀐 것 같다 하면 넣어놓은 거라서 이런 식으로 되고, 그리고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면 어, 제가 처음에 잘못 채웠어요. <laughs> 불의 영혼 보주가 아니라 얼어붙은 영혼의 보주를 채웠었거든? 그래가지고 잘못 채웠었다는 점. 여러분 채울 때 꼭 잘 채우세요. 같은 속성만 차는 게 아니라 다른 속성도 찹니다. 그러니까 얼음의 보주를 채우고 있을 때 전기 포켓몬 잡아도 차고 불 포켓몬 잡아도 태-, 차니까 여기 인벤토리에 가장 먼저 있는 게 차는 거니까요. 여러분 참고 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파이어를 소환하기 전에 볼을 하나 꺼내겠습니다. 볼. 전설의 포켓몬은 그냥 가볍게, 어? 이번에 그냥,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이거 소환할 수 있거든요? 이거? 이거 꺼낼 수 있어. 야, 마스터볼로 처음에 잡는 게 아니라 슈퍼볼 다섯 개로 한번 잡아볼까? 이거 안에 잡을 수 있는지? 어차피 이거 꺼낼 수도 있거든요? 소환할게요. 어? 소환하자마자 싸움 걸리네? 오, 가볼까? 안 보인다. 근데 너 거북왕이니까 아쿠아테일. 얼굴을 보여줘 임마! 오, 잠깐만요. 피가 되게 애매해졌는데? 어, 어, 아니야. 어, 이게 좀 약했나?
뭐야? 아, 준 거지? 좋아, 잘 됐어. 전룡. 전룡으로 태클. 아, 한 번만 더 때리면 좋겠는데? 쇼크? 이상의 꽃으로 어, 어, 재워봐. 재우면 그 좀 더 잘 잡힌대요. <laughs> 무리인 걸로. 일단 하이퍼볼을 지금 던져보겠습니다. 스이쿤으로는 한 대 때리면 무조건 죽을 거야. 저쪽에 볼이 보이시나요? 아, 피 더 깎고 잡아야 되는데 안되겠다. 이번엔 못 잡겠다. 저쪽, 저쪽. 하나. 왼쪽 끝에 있어요. 둘. 얜, 그 포켓몬 게임할 때는 제가 원래 하이퍼볼로 잡거든요. 근데 피를 엄청 실피로 잡아요. 저쪽에다가 사, 셋. 아, 안 잡힌다, 안 잡힌다. 한 마리 더 소환하는 것보다는 그냥 마스터볼로 잡겠습니다. 내가 죽을라나? 뭔가 때리고 싶다. 어, 잡히나? 아, 안 잡히네. 자, 이제 들어와. 마스터볼도 흔드는 게 나오네. 원래 그냥 잡히는 건데도. 전설의 포켓몬을 잡았습니다. 이제 파이어까지 구했고. 근데 이게 이 전설의 새 포켓몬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얘 말고 얘랑 프리저랑 썬더는 겁나 이상해요. 생긴 게. 이게 보면 스이쿤이랑 다 깐지 쩔잖아요. 근데 얘네가 좀 옛날에 만들어져가지고 조금 애들이 좀 상태가 조금 그렇습니다. <laughs> 애들 상태가 조금 그래요. 그래서 좀 별로예요. 어, 파이어 소리 났던 것 같은데 방금 전에? 아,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던 포켓몬을 몇 마리 넣었어요. 어, 이거 대검기도 넣어놨고 엠페르트도 넣어놨고 아케오스 넣어놨습니다. 화석 포켓몬 중에 유일한 친구였는데 이상한 것도 넣을 거고요. 아무래도 파이어가 있으니까 날아다닐 수 있어서 필요 없을 것 같았어요. 아, 그리고 진행을 하, 미리 설명 안 했는데 제가 진행을 되게 오랜만에 하잖아요. 약 한 달 만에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이에 포켓몬 모드가 두 번이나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좀 신기한 기능이 생겼는데 어떤 기능이냐면 상점이라는 개념이 생겼어요. 상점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볼을 사고 기술을 살 수 있는 상점이 생겼고, 그리고 그 상점에서 사기 위한 돈이 생겼습니다. 돈이라는 개념이 포켓몬 모드 자체에 추가가 되었어요. 많이 기대되시죠? 이따, 이따가 상점 찾으면 보러 가기로 하죠. 일단은 메탕 좀만 찾아볼까? 잡아보고 싶은데 메탕? 아, 맞다. 신발. 신발 받아야 돼. 어, 나 이거 어디서 나왔지? 이거 좀 좋은 건데? 어디서 언제 본 거지? 뭐, 슈즈라고 검색해야 됐었나?
어, 슈즈다. 오래된 러닝 슈즈. 이거 가지고만 있어도 빨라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근데 껴야지 빨라지는데? 나는 항상 이렇게 꼈다가 벗으면 똑같, 어, 꼈다가 벗으면 괜찮네. 어, 꼈다가 벗어야 되네. 그러면 빠른 효과가 지속이 되네. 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거를 꼈다가 버려봐. 그러면 일반적인 속도로 내려오고, 일반적인 속도로 내려오고, 그리고 여기서 오래된 러닝 슈즈 쓰면 빨라지고, 다시 벗기만 해도, 오, 속도 빨라. 괜찮은데? 오. 여러분들도 꿀팁입니다. 알 키울 때는 제가 알기로 신발을 벗어야 돼서 벗었다 꼈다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아, 입었다 벗으면 그거 유지되니까. 메탕이 잘 나오는 포켓몬이 아니야. 몇 퍼센트더라? 좀 낮은 퍼센트로 나오는 포켓몬인데, 아까 오프닝 할 때 아우 나와서 방송을 아는 친구들인 줄 알았는데, 어? 잠깐만요? 월라리오? 내가 저기서 왔었나? 내가 저기서 온 것 같은 기억은 없는데? 나 저기서 왔었나요? 내가 섬을 건너왔었나? 뭐야, 파이어 신전이 하나 더 있다고 여기에? 저기요? 신전 하나 더 있는 거야? 아니면 내가 돌아온 거야? 궁금하네? 어, 잠깐만, 지금 올라갈 때는 파이어 타고 올라가야겠다. 이제 포켓몬을 적절하게 잘 쓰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저기 어디 가셨죠? 됐다. 왜, 아, 맞다. 물에선 안 타지지? 아, 정말 까다로운 시스템이야, 여기. 포켓몬 시스템이 까다로워서. 오, 여기 딴 데인 것 같은데요? 신전이 하나 더 있어! 뭐냐, 이거? 신, 신전이 바로 근처에 하나 더 있어. 여기 멀지 않은 곳인데? 오, 파이어 잡았으니까 더 잡진 않을게요. 뭐야. 몰랐네. 왜 근데 처음 봤지? 여기 둘러본 지 꽤 됐었, 여기 꽤 오래 둘러봤었는데? 근데 처음 발견했어. 두 개 있다는 거. 뭐야? 둘러본 지 꽤 됐는데. 메탕 찾으면서 좀 둘러볼라 했다가 대기해라스. 아, 그리고 포켓몬 뭐 어느 거 잡아라 유튜브나 좀 많은데, 뭐 싱글로 진행하는 거니까 제가 잡고 싶은 포켓몬이라 보여드리고 싶은 포켓몬이나 좀 마음에 드는 포켓몬 위주로 잡도록 할게요.
오늘은 약간 개인적으로 뭐 좀 운세 같은 거, 오늘의 운세라는 걸 봤는데, 개인적인 얘기지만 그런 걸 봤는데 오늘 좀 운이 좋대요. 오늘 갑자기 그래서 포켓몬 모드를 진행하는 이유가 이제 바빠가지고 방학하고 진행하려 했는데 아직 방학이 아니라서. 근데 거기 운세에서 오늘 좀 뭔가 좀 장기적으로 했던 일에 특별한 일이 있을 거다. 그리고 또 그거 말고도 좀 뭐 특별한 행운이 있을 거다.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갑자기 포켓몬 모드를 진행하게 됐는데 전설의 포켓몬이 또 뜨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또 새로운 전설의 포켓몬이 뜨지 않을까. 그래서 비교적 찾기 쉬운 포켓몬을 한번 찾아보려고. 어, 볼 있다. 회복약을 찾았다. <laughs> 이유가 단순해요. 에이, 원래 이런 이유 갖고 하는 거야. 그 비교적 찾기 쉬운 포켓몬이 있어요. 그 레쿠자란 포켓몬이 비교적 잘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레쿠자 있는 지형에서도 한번 찾아볼까 생각 중이에요. 비교적 잘 나오는 포켓몬이 있다 그래가지고. 레쿠자란 포켓몬은 제가 옛날에 혼자서 게임했을 때 그 찾은 적 있었어요. 그것도 아마 녹화본이 있긴 할 텐데 엄청 옛날 버전일걸? 녹화본이 있나? 그리고? 엄청 옛날에 녹화했던 거라 버렸을 수도 있어. 그게 그때 망쳤었거든요, 포켓몬 모드를. 그래가지고 버렸을 가능성이 좀 적지 않게 있습니다. 보자. 여기가 무슨 지역일까? 음, 여기도 메사 중에 하나구나. 이런 약간 풀숲 같은 것도 신기하다. 메사로 치는구나. 메사 지형이 되게 다양하더라고. 메탕이 안 보인다. 그냥 메탕 한번 소환해볼까? 메탕을 그냥 소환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여기서 찾는 거니까. 아까 오프닝 할 때는 분명히 보였는데 이 다른 거라도 보여주고 싶은데 씨, 얘가 없어졌어. 어, 볼 또 있다. 어, 각성의 돌? 이 볼이 이, 이, 이 볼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이제 상당히 중요해졌어요. 어? 나 이런 거 잡아보고 싶었는데. 이유는 상점에서 알 수 있겠죠? 해볼까? 얘도 잡아보고 싶은데 한번 잡아볼까? 일단은 먼저 볼을 좀 꺼낼게요. 볼을 원래는 좀 나중에 쓸, 얻을 수 있는 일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꺼내려 했는데 열 개만 꺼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켓스폰 메탕. 어, 나왔다. 그렇게 잡기 힘든가? 근데 나 지금 솔직히 너무 얘네 레벨이 낮게 걸렸어. 메탕은 레벨이 낮나? 별로 안 높은 것 같다? 제가 전설의 포켓몬만 두 마리 갖고 있어가지고 낮은 레벨의 포켓몬 하나 꺼내야 될 것 같아. 낮은 거 있나 나? 나 낮은 게 없는데? 아니야. 일단 그냥 볼을 한번 던져봐. 잡힐 수도 있잖아. 이거랑은 다른 개념인가? 이렇게 잡는 거랑은 다른 개념인가? 싸워서 잡는 게 잘 안 잡힌다는 얘긴가? 뭐 진짜 막 볼 몇 개 던졌는데 안 잡힌다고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궁, 궁금했어. 씨. 자, 어, 볼이 이펙트가 바뀌었네 또? 원래 던져지면 그 좀 약간 쓰리디처럼 돼 있지 않았나? 볼 이펙트가 좀 바뀌었네요. 안 좋게 바뀐 것 같아 근데. 일단 원래 그냥 던져서 잡는 거는 원래 잘 안 잡히니까, 원래부터 피를 깎고 잡는 거랑 안 잡는 거랑은 다르니까. 열 개, 어? 잡힐라나? 열 개까지만 던져보고 그만 던질게요. 하나 없어졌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 잡고 그 다음은 싸움을 걸어서, 싸움을 걸어도 잘 안 잡힌다는 얘긴지 그냥 던져서 잘 안 잡힌다는 얘기인지 모르겠어. 저기요, 좀 맞으셔야 되거든요? 아니, 저, 아니, 저. 어? 그리고 보니까 원래 볼이 던지면 깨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깨지는 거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아, 있네. 있네. 깨지는 경우 아직 있구나? 있네. 있어요, 여러분. 아, 나 이거 진짜. 보자, 레벨 쟤랑 비슷한 애가 있을까? 레벨 일인데 얘네. 가장 낮은 게 삼십 몇짜리라서 얘라도 꺼내야겠다. 레탕. 레탕의 레벨이 되게 낮다. 높은 애가 전혀 안 나오는데? 애들이 레벨이 너무 낮아서 피를 깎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인위적으로 깎아볼까? 인위적으로 좀 깎아볼까? 근데 깎기 쉽지 않을 텐데. 이렇게 깎는 거는. 어디 꼈냐? 자, 이게 용암을 뿌리면 포켓몬들이 피가 달거든요? 데미지 안 입었네? 근데 메탕을 안 입을라나? 오케이. 바로 막아줘. 죽지만 마. 좋았어. 싸움을 걸어볼게요. 아, 뭐야, 싸움 걸면 피 풀이네? 예상하지 못했어. <laughs> 예상하지 못했어. 메탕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피 깎고 잡는 게 무린데? 내가 낮은 포켓몬을 잡지 않는 이상? 이따가 어차피 소환하는 거니까 이따가 그 낮은 포켓몬 하나 잡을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제가 원래 놀던 지형이거든요. 원래 제가 돌아다니던 지형. 근데 돌아다니던 지형에는 새로운 게 추가가 안 돼요. 그래서 엄청 멀리 스폰을 하면 새로운 지형이랑 원래 이번에 추가된 상점이라는 요소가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새로 버-, 시작하게 되면 그럴 건데, 저는 진행하던 맵이라서 엄청 멀리 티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 될걸? 엄청의 기준이 대단하지 않나요? 여기가 제가 새롭게 탐험하게 될 지형. 지금 지형이 생성되는 중이라서 렉이 조금 있습니다. 가보자. 깻모 풀고 가야겠죠? 그래도? 깻모가 안 풀려 지금 렉 때문에. 됐다. 탭 버튼이 안 눌렸어. 익스트림. 상점 같은 경우가 그 포켓몬 센터처럼 곳곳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한번 찾아보시죠. 얼마나 만에 걸릴지. 운 좋으면 금방 찾고 운 나쁘면 금방 못 찾고 올 텐데. 어? 어떤 그 새로운 포켓몬도 많이 소환이 됐고 트레이너도 많이 변경이 됐다고 하더라고. 이제 슬슬 싸울 수 있지 않을까? 싸워보자. 뭐야? 얘 어디 갔어? 얘 소환이 안 돼. 나가서 들어오면 얘 없어질 텐데? 렉이 제대로 걸린 것 같아요. 나갔다 들어볼까요? 아니, 나갔다 들어오면 아마 서버 꺼질걸? 헤라클레스. 어, 나 여기 있다. 왜 여기 있냐? 아, 저기요? 저 앞으로 갈래요. 아, 저, 저기, 저기요? 엄청난 렉이 휩싸인 것 같은데? 어, 이제, 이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됐다. 오, 싸워진다. Takedown. 이게 가끔 싸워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 계속 싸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차지. 충전을 하고, 그리고 썬더쇼크. 파치레스, 아니, 파라스크, 아, 파, 파라스 맞네? 파라스 소환했다고 뜬 것 같았어요. 버전은 포켓몬 버전이 사 점 일 점 일로 변경이 되었어요. 아, 파이어 소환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항상 앞이 안 보인다는 아쉬운 점이 있어. 이제 아마 트레이너랑 싸우는 오류는 고쳐졌을 것 같은데 한 명 더 싸워보고 나서 확신을 해야겠죠? 슈. 트레이너들도 다 변경이 많이 됐대. 물속에서 나오는 트레이너랑 그런 거랑 다 변경이 많이 됐다 해가지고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새로운 포켓몬도 잡아보고 싶다. 뭔가 오늘 좀 새로운 포켓몬을 잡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포켓몬을 봤는데, 어, 이번 포켓몬도 추가가 됐거든요. 사 점 일 점 영에서 제가 원래 진행하던 게 사 점 영 점 팔이라서 사 점 일 점 영에서 에몬가였나 이름이? 아니, 에몬가 아닌데 뭐였더라? 그 고양이처럼 생긴 포켓몬 있는데, 그 제가 옛날에 포켓몬 그 시간의 수호자였나? 시간, 시간 탐험대였다. 시간 탐험대. 시간 탐험대라고 하는 포켓몬 게임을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걸리는 포켓몬이었는데, 어, 어떤 포켓몬인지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그 포켓몬이 이번에 추가했다고 하더라고. 고양이처럼 생겼는데 기억이 잘 안 나, 이름이. 잘 안 써봤나봐. 그때 탐험대 할 때 빼고는. 탐험대 할 때는 또 내가 이름을 바꾸니까 어딘지 기억. 어? 뭐야 이거 무슨 포켓몬이야? 어? 주리비안이다. 어? 주리비안 잘 안 나올 텐데 스타팅 포켓몬이라서. 오, hi. 잡진 않을게요. 전 주리비안 별로 안 좋아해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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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야옹이 아니고 이름이 좀 특이했어. 근데 지형을 안 봐뒀어. 잡을 생각이 없어가지고. 어, 나는 스타팅 포켓몬이 잘 나오는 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 마침 확인하면서 봤는데 스타팅 포켓몬도 약 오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고 하더라고. 근데 나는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거보다 또 진화 형태면 더 높은 확률로, 아니 더 낮은 확률로 보이고 해가지고. 근데 저는 워낙 많이 보는 편이라 잘 몰랐어요. 올라가 보자. 여기서 리오르를 잡아보고 싶어. 익스트림 힐에 있다 했거든요. 리오르가 시간대 관계없이 나온다고 하는데 확률적으로 잘 안 나오는 거다 해가지고 음, 보이진 않네. 아쉽다. 리오르 잡아보고 싶은데 이쪽으로 해볼까? 이쪽도 아마 익스트림일걸? 저의 운을 믿어볼게요.